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 입장에서 약간 관통한 듯한 어떤 개념들을 제가 잘 많이 알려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저는 성과를 내야만 했어요. 성과를 내지 않으면은 누가 저한테 월급을 안 주니까 제 일이 끊기고 제가 원하는 사랑의 가치가 실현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계속 연구를 했던 거예요. 구체적으로 뭘 연구를 했냐면, 아니 어떻게 해야지 이게 인터넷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이게 활성화가 다 되고 이런 것들을 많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이렇게 많이 분석도 하면서 많이 살았는데, 제가 이제 하나 우리 여일원 선생님한테 여쭤볼게요. 제가 이제 살면서 궁금증이 있는데, 우리 여일원 선생님은 주변에서 주식한다고 했는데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 있나요? 그러니까 주식을 한다고 하는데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게 또 현실이고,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한다는 사람 많은데 성과를 낸 사람은 없을까라고 하나 이제 궁금증을 계속 가지는데, 인터넷 쪽에서 요즘 화두는 뭐죠? 유튜브죠. 그럼 유튜브에서 제가 계속 가졌던 관점은 뭐냐면, 왜 유튜브 한다고 하는데 유튜브로 관심 없고 돈 번 사람은 없을까라고 계속 고민을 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을 하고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 이유는 너무 안타깝지만, 자, 삼성전자를 모르는 사람은 없죠. 여러분, 그 어벤져스라고 한 영화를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김상종이라고 하는 사람 모르는 사람이 수없이 많죠. 그 수없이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서 저란 작은 존재가 관심을 받는 확률이 인터넷 세상 안에서 이렇게 자료를 보니까 1%라는 거예요. 1%는 관심을 폭발적으로 받고 나머지는 다 뭐예요? 나머지 다 고군분투하고 있는 거죠. 이게 영화랑 좀 비슷하지 않나요? 우리 이병헌 씨 같은 유명한 영화 배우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받고 나머지 무명 배우들은 너무 현실적으로 힘들어하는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인터넷은 바다의 특성에 의해서 연예계랑 비슷하다, 이런 생각을 좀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제가 보니까 누가 빨리 떴대, 빨리 관심 받았대, 이런 사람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또 누가 알려준 게 아니라 제가 또 분석을 또 해봤습니다. 그래서 누가 또 관심을 빨리 얻을까? 그러니까 인터넷을 하는 사람들이 누가 있냐 보니까 연예인도 하고 잘생긴 사람도 하고 짜장면 많이 먹는 사람도 하는데, 자, 우리 노원 씨는 짜장면 10그릇 아무렇지 않게 먹을 수 있나요? 한 그릇 먹으면 충분하죠. 저도 한 그릇 먹으면 충분한데, 자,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빨리 받는 사람들은 연예인도 있고, 그 다음에 이쁜 사람도 있고, 많이 먹는 사람도 있는데, 또 하나가 이유는 알 수 없지만 호감도가 더 높은 사람이 있고, 거기에서 이게 참 여러 가지가 경쟁이 치열한 건 뭐냐면, 조선일보도 유튜브하고, 그 다음에 동아일보도 유튜브하고, 삼성도 유튜브하고 다 그러고 있는 가운데에서 우리가 같이 있는 거죠. 전문가도 관심을 좀 가질 수 있지만, 자, 여기에서의 모든 속한 거가 없으면 저라는 사람은, 우리 모두는 이렇게 알리는 데 있어서 가장 끝점에 있는 겁니다.
끝점에서 알리려고 하니까 빨리 알려지나요? 못 알려지죠. 이 현실이 너무나 자영업자들한테 좌절하고 절망하고 많이 포기하게 되고 이 안에서 눈물 짓게 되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대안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대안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계속 이제 많이 이제 지속성을 전제로, 자, 우리가 선한 가치가 실현되면서 자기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속성을 전제로 했을 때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걸어나가고 싶은 길이 뭐냐면, 첫 번째로는 예전과 지금 시대가 가장 크게 다른 건 예전에는 개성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근데 인터넷 시대는 개성이 좀 필요합니다. 근데 공격성을 가지고 남을 비하하고 어떻게든 이렇게 좀 불법을 저지른 그런 개성이 아니라 건강한 개성이 좀 필요하고, 그래야지 그 지속성을 보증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건강한 개성을 가진 가운데서 나머지는 또 이렇게 홍보에 있어서 영향을 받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잘 체감하지 못하지만 현실적으로 체감하는 거에는 소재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우리 승용 씨 부동산하고 주판하고 뭐가 제일 관심 있나요? 부동산에 관심 없는 사람은 우리 성인 돼서 한 명도 없겠죠. 네. 부동산을 내가 열심히 관련돼서 알리면 관심도가 좀 더 높아질 수 있는데, 주판을 장인 정신을 가져서 이렇게 막 만들어서 알리려고 그러면 이게 엄청나게 힘든 거죠. 그런 소재의 차이가 있고, 건강한 개성과 관련지어서 또 하나 가질 수 있는 특징이, 자, 우리가 외식업에서, 자, 우리 상기 씨, 우리 외식업 하면 누가 떠오르죠? 네, 백종원 씨 바로 떠오르죠. 근데 백종원 씨랑 같이 시작한 사장님이 어떻게 같겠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활동을 열심히 하면은 아이고 나도 빨리 알려지겠지라고 하는 꿈이 현실적으로 실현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기에 있어서 저희가 그래도 용기 내서 걸어가야 되는 그런 길은 따뜻한 마음을 가져서 전문성을 가지고 이거를 같이 동행을 해야 된다. 이런 식의 관점을 많이 담아서 책에서도 생뚱맞게 이런 사회공헌 활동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는 이유는 그것이 나에서 우리로 홍보가 넘어가고 그게 나 혼자 하는 고군분투함을 이겨낼 수 있는 가장 핵심의 열쇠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홍보에 있어서 방법이 내가, 그러니까 김상종이라는 사람이 할 수 있는 홍보를 다 알려주면은 그거는 사실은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홍보는 IT에서 16년의 경력을 가진 사람이 할 수 있는 홍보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터넷이 익숙지 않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홍보에 맞춰서 이번 책을 구성을 했는데, 그걸 통해서도 같이 함께 알리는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김종국 씨랑 백종원 씨가 유튜브 구독자 수가 빠르게 증가하기 전에 이분들이 견뎠던, 이분들이 가졌던 15년 이상의 전문성의 그런 인지도와 이런 힘이 이분들의 결과를 만든 거죠.
그래서 여러분, IT가 기술 중심의 사업이라고 합니다. 모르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도 사이트를 다 만들고 기획하는 사람이니까요. 근데 빠르게 선점하는 게 절대, 절대 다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인터넷은 경쟁력과 개성에 의해서 관심도가 더 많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이런 식의 관점을 가져서 우리 같이 인터넷 세상을 좀 이해하면 좋은데, 자, 그래서 이제 강연이 거의 다 이제 끝나갑니다. 저는 오늘 인터넷 세상이 바다와 연예계와 비슷한 이유에 대해서 건강한 개성을 가지는 게 중요한 거에 대해서 우리 같이 교집합을 해서 먼저 알기를 좀 바랬고요.